안녕하세요, 티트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불사조 일격의 화려함만 따라하는 유사 불사조 암살자입니다. 일반적으로 무한은 선고오라와 번개저항 감소 때문에 쓰지만 저는 40강타와 적처치 시 20레벨 연쇄번개 시전이라는 옵션에 주목했습니다. 이 암살자의 주력 기술은 공속이 6프레임으로 고정되는 분노의 칼날이므로 가급적 높은 피해량을 가지는 무형 미늘창에 작했습니다. 무한의 피해량 증가폭이 상당하므로 공격력이 괜찮은 편입니다. 화려함을 위해 성능을 상당 부분 버린 세팅입니다. 목걸이는 피격시 운석 낙하, 장갑은 타격시 운석 낙하, 반지는 타격시 연쇄번개 옵션이 붙어 있습니다. 서로 다른 발동 조건 때문에 상당히 자주 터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무한은 충족이 되었으므로 불사조 일격 중에 나머지 하나, 냉기 공격을 하는 용병을 만들기 위해 균열을 들려줬습니다. 찌르기도 연타 기술이기 때문에 심심치 않게 얼음 보주가 터집니다. 균열 자체 피해량이 일천한 관계로 인내와 위세 오라를 받아도 생명력 훔치기가 부족한 편입니다. 죽을 것 같으면 뒤로 빼주세요. 분노의 칼날은 기술 자체에 명중률 보너스가 없기 때문에 민첩에도 적잖이 투자해 주었습니다. 선고 오라의 방어력 감소를 감안하더라도 명중률이 많이 부족한 편입니다. 주력 기술로는 분노의 칼날과 파수꾼의 칼날을 마스터했습니다. 그림자 단련에서는 정신폭발과 흐리기, 맹독을 마스터했습니다. 용병 뒤에 숨어서 표창을 던지며 3원소 공격이 터지는 걸 눈으로 즐기면 됩니다. 물론 주력 피해는 분노의 칼날의 물리 피해이므로 물리내성 상대로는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명중률을 무한에 많이 의존하고 있지만 좀 더 명중률을 올리고 싶다면 예능용 장갑 대신 유니크 뱀브레이서도 괜찮습니다. 생명력과 마나 훔치기도 좋고 명중할 때마다 적의 방어를 50씩 절대치로 깎아버립니다. 이상 사냥 영상과 함께 설명 마치겠습니다.